이상을 쓰기로 했기 때문에 누구만 답이 되는 거야? 사만 답이 되는 거고, 여기가 y는 x인 건데 x좌표가 사라면 y좌표도 뭐예요? 사인 거지. 고로 교점 좌표는 사, 사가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될까? 됐어? 됐어? 오케이. 요거 정리만 해놓고 정석으로 넘어갈게요. 진도 빨리 끝나면 빨리 문제 풀게 해줄 테니까. 화장실, 화장실 갔다 와. 오늘 단원이 재밌으면 함수에 능통하다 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합성함수 그래프를 잘 그릴 수 있을까 모르겠구만. 정리 다 했어요? 정석으로 넘어와서 어디 보시냐? 오늘 할 거는 백구십팔 페이지. 다항함수의 여러 가지 그래프를 다룰 건데, 첫 번째 우리 늘 하는 거 뭐 일 차, 이 차 함수, 다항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는 거 일, 이 차밖에 없죠? 요런 거 그리는 거랑 중요한 거야 이거. 절대값이 들어간 수식의 그래프 그리는 거. 그지? 접어 올리는 얘기가 되는 거고, 세 번째가 합성함수의 그래프 그려본 적 없죠? 합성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거. 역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해서 그리면 돼? 접어서 그리면 돼. 그지? 필요하다면.
합성함수가 뭐예요?
어?
합성함수가 뭐예요?
합성함수, 역함수 전에 배운 거. 그 합성함수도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 역등 넣어서 넣으면 합성함수잖아. 합성함수가 뭐야? 역함수 전에 배운 거. 두 종류의 함수를 섞은 거.
아, 그 두 개.
그지? 걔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오케이? 그래서 큰 맥락으로는 우리 오늘 요렇게 하고 일, 이 차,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교육과정에서는 빠졌지만 종종 등장을 하니까 가우스 함수까지도 좀 해볼게요. 고등과정에서 전반적으로 그래프 그릴 일이 많기 때문에 어, 보기를 이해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차? 삼 차 그냥 완전 번외편, 이게 약간 좀 번외편 느낌. 삼 차 함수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오늘 다 나갈 건 아니고요. 두, 함수 그래프가 중요하기 때문에 두 시간에 끊어서 나갈 거예요. 오늘 되는 대로 해보자. 일단 일 차 함수 그래프를 한번 잘 다뤄볼까? 우리 기본적으로 일 차 함수 그래프 그린다고 하면 뭐 그리는 거야? 직선 그리는 거죠. 그치? y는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잡거나 아니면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에 x 마이너스 x. 둘의 차이는 이거야. 일 차 함수식으로 정리한 애는 이건 기울기가 명확할 때, 그지? 기울기 중점적으로 해석한 게 일 차 함수식인 거고요. 얘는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지. 기울기에 대해서 불명확할 때 라고 생각하면 돼. 어찌됐든 문제 내에 기울기가 주어져 있다? 그럼 일 차 함수식을 이런 식으로 지정하면 되고, 점이 주어져 있다? 일 차 함수식을 이런 식으로 지정하면 되는 거지. 됨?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볼게요. 그게 지금 십일 다시 일 번에 있는데 직선을 그릴 건데 예전에 그리던 중이 과정의 함수 일 차 함수보다는 조금 더 level up인 거지. 걔는 좀 더 명확한 얘기를 가지고 그렸지. 요거까지 추가되는 거야. y는 이엠엑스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이래. 자, 얘는 기울기 정보가 있어 없어? 없다면 어떻게 해석해라? 점 정보로 해석해서 수식 잡아야 그리기가 편하다는 얘기야. 그러면 m의 값의 관계 없이인 거니까 m으로 묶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지. 맞아? 그럼 m의 값의 관계 없이 점 누구를 지나가?
이분의 일 콤마 삼.
그렇지. 이분의 일, 삼. 점은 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m의 값에 관계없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 y 값인 거지. 맞아요. 영이 되려면 x는 이분의 일이 돼야 되고 y는 삼이 되어야 한다. 맞나요? 자, 그럼 얘가 반드시 지나가는 점이 뭐라는 얘기야? 이분의 일, 삼. 좌표 평면에 그리는 게 핵심인 단원이야. 원점이 있고 이분의 일, 뭐 삼 여기 한 요 정도에 있다고 하자. 그럼 얘를 지나는 직선인 거죠. 걔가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인 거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게 지금 일 번 문제, 여기가 일이겠지? 맞아요? 그럼 영역을 제한한 거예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요 사이에만 지금 그래프를 그리겠다 이 뜻이죠? 맞아. y의 값이 항상 양수, y의 값이 양수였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맞아요? 그럼 어떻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기울기는 계속 변하니까 이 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있는 거지. 얘는 안 되죠. 기울기 영이니까. 그치? 요런 어, 어 이건 음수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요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지. 맞아? 그래 안 그래? 어, 아, 기울기가 아니고 y의 값이 양수구나. 미안해요. 그럼 얘도 되죠? 이것도 되고요. 그지? 그럼 요런 식으로 계속 그려진다는 얘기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맞을까?
X축보다 그래프가 항상 어디에 그려져야 된다? 그치. X축보다 위에 그려져야 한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라도 뭐여야 되고? 양수여야 하고. 맞아요. 일에서의 함수값도 뭐가 돼야 돼? 양수여야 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돼요? 이해갈까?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삼이 양수이고 연립부등식 되는 거죠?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m 플러스 삼도 양수이다. 되나요? 그러면 삼의 값이, 아, 삼 엠의 값이 삼보다 작다니까 m 값이 일보다 작고 m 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한다. 이렇게 들어오겠죠? 맞나요? 돼, 안 돼? 어, 일 번.
근데 포함 안 돼도 돼요.
아. 근데 봐봐. 여기에 닿아도 이 선을 지금 포함해, 안 해? 마이너스 일 초과 일 미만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인 순간이랑 일인 순간은 포함해, 안 해?
네.
안 하는 거면 여기에서 영이라 하더라도 이 윗부터는 당연히 뭐가 될 거니까?
양수.
양수가 될 거니까. 그치? 직선이잖아. 이 점을 지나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그래도 이 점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는 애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어차피 이 점은 들어가 안 들어가? 빼기로 한 거니까 여기에서 뭐여도 상관없어. 영이어도 상관이 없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된 거야 안 된 거야? 된 거죠? 나중에 이렇게 등호 하나 있고 없고가 정수 개수 셀 때 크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이 번과의 차이가 뭐야? 마이너스 일 이상이고 x가 일이야. 그럼 뭐야? 마이너스 일과 일도 범위 안으로 들어가는 거지. 마이너스 일, 일에서도 반드시 뭐여야 된다는 얘기? 너네 알아듣고 있는 거지? 양수, 음수 모두가 된다. 자, 얘랑 얘의 차이는 뭐야? 얘는 마이너스 일인 순간이랑 일인 상, 순간의 범위 안에 넣어 안 넣어?
음.
범위 안에 안 넣지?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어도 상관 있어 없어? 마이너스 일 어차피 안 들어가니까 영 돼도 상관이 없는 거지. 그래서 영이어도 되고 양수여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고. 맞아?
돼? 그치? 근데 얘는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 들어가 안 들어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 범위 안에서 무조건 양수나 음수가 돼야 된다고 했는데 영이면 양도 음도 아닌 거지. 맞아? 그럼 양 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얘는. 그럼 얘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볼 건데 얘는 어떤 애야? 이분의 일, 삼 지나가는 애였죠? 맞아? 근데 얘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이 범위 안에서는 양수, 음수를 모두 가졌으면 좋겠다는 얘기니까 음수 쪽으로 빠지는 애도 있고 양수 쪽으로 빠지는 애도 있었으면 좋겠는 거지. 맞아요? 돼? 범위 안에서 양음을 모두 갖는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도 돼? 이런 요, 에이씨, 요런 음수로 빠져야 되니까 요런 식도 되는 거죠. 맞아? 그 마지노선이 어디야? 여기지. 그치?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그릴 거잖아, 그래프를. 돼요? 돼? 여기에서 계속 이런, 여기도 빠져야 되는 거지. 이게 마지노선이죠. 그러면 양수, 음수를 모두 가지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음수면 여기에선 반드시 뭐여야 돼? 양수여야지. 맞아? 이게 끝인데. 양수가 하나라도 존재해야 되는 거잖아. 맞니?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랑 일에서의 함수값이랑 부호가 어때야 돼? 비틀려야 음수 쪽 하나, 양수 쪽 하나인 거지. 맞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곱하면 부호가 영보다 작다가 돼야 되는 거라고. 되나요? 자, 여기 등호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등호 들어가면 둘 중에 하나라도 영이 되는 순간이 발생하면 여기로부터 이렇게 가면은 음수 구간이 없는 거지. 맞아요? 음수 있으면, 아, 음수 없으면 안 되는 거지. 그럼 여긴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 거. 됨? 그 구분을 해야 된다고 문제마다. 됐어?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이 뭐였어 아까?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삼이었죠? 에프 일이 엠 플러스 삼이었지? 걔네 둘의 곱이 음수여야 된다고 하지? 맞나요? 그럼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삼으로 양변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반대죠? 그치? 그럼 사이 바깥. 바깥 범위니까 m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또는 m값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나와야 맞지. 됨? 그래서 수학적으로 수식 처리할 때 부호가 갈린다는 내용을 곱이 음수다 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는 거야. 됨? 좋아요.
이렇게 이야기한 상태에서 해보죠. 그러면 좌변은 여기 이 차랑 여기 엔 마이너스 일 차 개에 의해서 표시가 됐어요. 그죠? n아고 b고 그럼 여기에 n가 좌변에 그죠? 우변은 얘만 남아있죠.
자, 우리 이렇게 정의역, 치역 되면은 뭐, 치, 뭐 치라 그랬지?
얘만 남아있죠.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의 최고차의 계수는 a고 얘는 b니까
제한 구간 나오면 박스 치라 그랬죠?
예요.
그지?
근데
x의 값은 일에서 어디까지? 삼까지 쓸 거고, 맞아요.
그러면 n이 얼마인 거기 n이 영으로 계산하면 그래서 약분하면 n이 얼마?
치역으로 일부터 오까지 쓰겠다는 얘기죠. 맞니? 여기에서 일 차 함수 형태 직선 그리겠다는 얘기지.
이에요. 근데 우리 모든 이야기는 이럴 때 이야기하고 있죠.
맞아? 그러면 가로 라인 어때야 되고?
n이 얼마?
정의역 라인
어? 그럼 모순 없네요.
모두 써야 되고, 그쵸? 치역 라인도 어때야 돼요?
됐죠? 그럼 이럴 때 n이 얼마?
다 써야 되는 거지. 왜? 공역은 비워도 되지만 치역은 이미 선택된 애들이니까 비면 돼, 안 돼?
n이 일일 때요. n이라면 여기에 얘는 a가
네.
안 되는 거지.
되고 얘는
이해하고 있지? 그럼 어떻게 돼요? 양 끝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형태로 그려야 된다 그랬지. 얘가 되거나 아니면 누구?
그죠? 자, 그러면 좌변에 여기 계수가 a고요.
얘가 되거나죠. 맞아. 얘가.
여기 계수가 얼마예요?
그럼 여기는 일 콤마 일이랑
맞나요? 최고차의 계수죠.
뭐야?
그러면 좌변에 이차 계수는 얼마예요?
삼 콤마 오를 지나가던지 아니면 삼 콤마 일이랑 일 콤마 오를 지나가던지죠.
그죠? 그 다음에 우변은 자, 그랬죠?
그래 안 그래?
계수가 여기
됨? 우리 일 대일 대응할 때 했던 형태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는 일이어야 되고 삼 콤마 오, 삼 에이 플러스 b는 오여야 되니까 이 에이는 사라서 a가 이일 때 b는 마이너스 일인 거 하나.
그래서 넘기면 마이너스
그쵸? 두 번째 핑크색 모양 되면 일 들어가면 오 나와야 되고 삼 들어가면 일 나와야 되니까 둘이 빼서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사니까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칠.
그 다음에 고정 그래서 계수가 마이너스 a는 이때 a는 마이너스
그래서 요거 두 쌍이 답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되나요?
자, 그러면 여기 이야기를 하고 얘가 나오면 돼요.
제한 구간 나오면 박스 치면 된다고요. 그 박스 안을 어떻게 채울지를 생각하면 돼.
고정된 값이 요 a 자리에 마이너스 k라면 넣고
됐어?
여기는 a가 얼마야 되나요? 이걸로 고정해서 이야기한다면 현재 에프엑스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일 차도 몰라요.
자,
b가 되면 f prime x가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근데 f 영이 얼마예요?
정리 끝나면 넘어갈게요.
그러면 f 영이 얼마?
지워도 될까?
됐나요?
아직.
됐어요? 요건 입혀요. 에프엑스는 지금 몇인 거예요?
일 차로 최고차 계수는 A만. 근데 A가 나와요. A는 우리가 임의로 설정한 건데 K는 문제에 나와 있는 거니까 이제 됐나요?
줄게. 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지금 그럼 뭐 했어? 아이고야. 일 차 함수 그래프 수식 처리 그런 얘기들 해본 거고요. 그 다음에 십일 다시 삼에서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럼 f prime x 마이너스 k, f prime 마이너스
잘 봐봐. 제한 범위 있으면 제한 범위 지켜주면 돼. 영부터 사까지만 그리겠다 이 뜻이고요. 에프엑스는 이엑스로 가다가 팔 마이너스 이엑스로 가는 애야.
마이너스 십이잖아.
그리고 y는 f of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기지. 맞니? 그럼 봐봐요. 에프엑스를 어디에다? f에다가 넣어버리는 거지. 그쵸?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이 에프엑스를 그리던지 아니면 팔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를 그리는 꼴이 되겠죠. 맞아? 그대로 모든 x들에, 모든 x들에 다 대입하는 거야. 얘가 그려지는 범위는 뭐냐? 영 이상이고 에프엑스가 이 이하일 때.
제곱 빼기 일에 곱하기 f prime
맞니? 얘가 그려지는 범위는 에프엑스의 값이 이 초과 사 이하일 때야.
마이너스 삼 하고 플러스 k가
됨? 됐어요? 자, 그럼 규칙이 이거야. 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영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두 배 시켜 그리면 되는 거고.
플러스 오엑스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맞아? 그렇잖아. 의미 이해했어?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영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두 배로 그릴 거고, 에프엑스의 값이 이와 사 사이에 있을 때는 두 배한 에프엑스 대칭 이동하고 팔만큼 이동시키겠다는 얘기야. 이거 평행이동 에프엑스를 두 배한 후 x축 대칭 이동시키고 팔만큼 y축 평행 이동하겠다는 얘기죠. 맞아?
그럼 케이스 두 개 중에 하나일 거고, 만약에
이해 갔어? 다시 볼까? 말로 하면 이거라고. 에프엑스를 두 배하고 에프엑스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x축으로 대칭 이동시키고, 그지?
그렇죠? 이제 n이
y축을 따라 플러스 팔만큼 이동, 평행 이동시킨다.
걸로 에프엑스를 다시 뭘로 설정해요?
맞아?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지. 그럼 누구 그래프부터 그려줘야 되냐? 에프엑스 그래프부터 그려줘야 되는 거지.
그렇죠.
맞나요? 그래서 어떻게? 에프엑스를 그려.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일, 이, 삼, 사로 잡으면
이에이 플러스
여기가 영이고 이고 사지. 영부터 이까지는 두 배 그래프를 그릴 거고요. 그치?
이죠?
길이가 얼마야?
이부터 사까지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이인 이런 그래프 그릴 건데 이에서 사 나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는 게 에프엑스 그래프예요.
얼마인지 나오고 얼마인지 나누니까 이야기해서
맞니? 그죠?
그래서 다시 저기에다 넣어서 여기다 넣어서
지금 흰색은 에프엑스 그래프야. 거기에다가 누굴 그릴 거냐?
이걸
이거. 합성함수 그래프 그릴 거예요. 맞지?
계수를
그럼 어떻게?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영부터 이 사이에 있을 때니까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영부터 이 사이에 있을 때죠?
몇 차의 계수예요? 영이요. 네, 성립하잖아요. 그럼 K의 계수와 차의 계수가
맞아? 그때는 너를 어떻게 하겠다? 두 배로 그리겠다니까 두 배. 그쵸?
그래서 나머지는 쫙 정리해서
이 직선을 두 배로 그리겠다는 얘기야.
뭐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네?
요 직선을 두 배로, 함수값 두 배니까 요거 두 배 띄어야 되죠? 얘도 두 배 띄어야 되지. 맞아?
이거 뭐예요?
요렇게 그리겠다는 얘기가 되지.
어디서 출발했어요, 모든 이야기가?
맞니? 누구를 옮긴 거야?
기억나요, 선생님과 이야기하면서 함수 성립 막 이렇게 이야기한 거?
얘랑 얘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죠. 맞니?
이야기가 연결되는 거예요.
됐나요? 됐어?
그래서 뒤로 갈수록
그 다음에 여기 함수값이 이부터 사 사이에 있을 때 이 부분.